대한민국의 절반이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. 또한 모든 아파트 단지에는 이웃들이 이용하는 상가가 있죠. 저희 이웃벤처는 아파트 상가가 시대의 흐름과 발걸음을 같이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상가들이 꼭 보증금이나 월세가 투자되는 오프라인 점포가 아니어도 된다고 생각했죠. 그래서 저희 이웃벤처는 아파트 상가를 스마트폰 앱 속으로 옮긴 이웃청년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 어떤 앱이냐고요? 쉽게 말해서 이웃청년 앱을 통해 청년 여러분들은 가상의 아파트 상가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. 보증금이나 월세도 필요 없습니다. 그렇다면 무엇을 팔 수 있을까요? 저희 이웃청년 앱으로 처음 시작한 서비스는 욕실 청소 반장입니다. 스마트폰을 통해서 시간을 예약하고 결제를 하는 것이 너무 편리하다고들 하세요. 서비스를 사용하시는 이웃 고객들께서 한 달간 이용해 보시고는 대부분 재구매를 해주고 계십니다. 많은 매체에서 청년 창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. 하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합니다. 또한 도전하고 싶어도 적지 않은 임대료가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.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. 이웃청년 여러분의 수많은 사업 아이디어는 이웃청년 앱을 통해서 구체적인 서비스 상품으로 세상에 나올 수 있습니다.
저는 안양에서 자동차 손세차 서비스를 하던 청년 사업자였습니다. 주로 아파트나 회사 주변으로 출장 가서 세차 서비스를 제공했었습니다. 기존에는 고급차 위주로 서비스를 해오다가 얼마 전 이웃벤처를 만나고 새로운 세차 서비스 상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. 아파트 이웃의 다수가 중형차나 혹은 경차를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. 이 고객들을 사로잡을 만한 방법을 이웃벤처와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. 이웃벤처의 앱 플랫폼과 저희의 세차 노하우가 만난다면 지금보다 훨씬 큰 시장에서 저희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저희 이웃벤처는 이웃 청년과의 동반 성장하는 사업 모델을 계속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. 이웃 청년이 창업한 단지에서 성공하면 전국적으로 넓혀갈 계획이고 그 수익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이웃 청년 앱 플랫폼은 이제 더 많은 이웃 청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. 청년들이 함께 모여서 세상에 없던 새로운 청년 사업의 미래를 함께 꿈꾸고 싶어요. 청년 여러분의 도전으로 말이죠.